디에이치 방배 아파트 지도를 보면서 입지 먼저 분석해 보겠습니다. 현재 위치는 여기고요. 지하철역까지의 거리를 좀 재어볼게요. 이수역까지는 약 삼백 미터, 사당역까지는 약 육백오십 미터, 내방역까지는 한 이백오십 미터 정도, 방배역까지는 한 사백오십 미터 정도 되네요. 어느 역을 가든 오 분에서 십 분 내외로 역세권이라고 할 수 있고요. 사 호선과 칠 호선과 이 호선을 이용할 수 있다는 것은 아주 큰 장점을 지녀요. 우선 칠 호선과 이 호선을 타고 오른쪽으로 가면 뭐가 있죠? 서초동이 나오고, 그리고 그 옆에 지비디, 우리나라 최대 업무지구인 강남 업무지구가 나오죠. 위로 가면 어떨까요? 사 호선을 타고 위로 가면은 일단 반포가 나오고, 반포를 지나서 올라가면은 씨비디, 도심 업무지구가 나오겠죠. 그리고 그 전에 또 용산을 지나가겠죠. 그리고 사 호선을 타고 한정거장을 가서 동작역에서 구 호선으로 갈아타면은 와이비디, 여의도 업무지구를 또 금방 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디에이치 방배 아파트는 우리나라 삼 대 업무지구인 씨비디와 와이비디와 지비디를 모두 짧은 시간 안에 도달할 수 있다는 큰 동적 입지를 갖고 있습니다. 학교를 좀 살펴볼게요. 가까운 거리에 방배초등학교가 있고요. 이수초등학교도 충분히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에 이수중학교가 있네요. 조금 더 지도를 축소해서 볼게요. 지금 여기가 디에이치 방배가 있는 곳이고요. 이쪽에 사당동 먹자골목이 있고 상권으로 홈플러스가 비교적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서초고등학교 주변에 롯데마트도 있기 때문에 상권으로 충분히 이용할 수가 있고요. 예술의 전당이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그리고 빅파이브 병원 중 한 곳인 서울성모병원이 가까이에 있고요. 조금만 더 위로 올라가면은 뭐가 있죠? 고속터미널이 있죠. 고속터미널이 있기 때문에 신세계 백화점 및 뭐 없는 것이 없다고 볼 수 있을 정도로 다양한 상권이 발달해 있습니다. 그럼 주변에 아파트들을 호갱노노로 좀 분석하면서 비교해 보겠습니다. 국평 기준으로 찾아봤고요. 세대수는 오백 세대 이상으로 봤습니다. 지금 디에이치 방배 아파트 바로 옆에 방배동 방배 롯데캐슬 아르떼가 있습니다. 최근 국평 실거래가가 이십사억에 거래가 됐네요. 지금 디에이치 방배 아파트가 이십이억에 국평 분양가가 나왔거든요. 물론 이게 십이 년 된 아파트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가격 기준으로만 이억의 시세 차익을 거둘 수 있습니다. 물론 이건 십이 년 된 아파트이기 때문에 디에이치 방배 아파트가 가격이 얼마 정도까지 올라서 시세 차익을 가질 수 있을지는 무궁무진하겠죠. 그리고 또 주변의 아파트를 보면은 여기 방배 그랑자이를 좀 볼게요. 방배 그랑자이는 사 년차가 된 아파트고요. 세대수가 칠백오십팔 세대입니다. 최근 실거래가가 이십칠억에 거래가 됐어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디에이치 방배 분양가가 이십이억이기 때문에 지금 금액으로만 해도 시세 차익이 오억이 생긴다는 계산을 우리가 해볼 수 있습니다. 최소 이억에서 오억 정도의 안전마진을 기대해 볼 수 있다. 그리고 그 이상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디에이치 방배 청약 안내 입주자 모집 공고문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강남권의 최대 물량 청약입니다. 주소는 서초구 방배 이동 구백사십육 다시 팔 번지 일대고요. 총 삼천육십사 세대 중에 일반 분양이 천이백사십사 세대가 나왔습니다. 최고 삼십삼 층 이십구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별 공급이 오백구십사 세대, 일반 공급이 육백오십 세대입니다. 평당 분양가는 약 육천오백만 원으로 나왔습니다. 일 순위 청약 조건입니다. 서울시 및 수도권 거주자 중에서 십구 세 이상의 세대주만 가능합니다. 이게 지금 청약 과열 지구이기 때문에 세대주만 가능하고요. 이 주택 이상은 안 됩니다. 즉 일 주택자 소유자는 괜찮습니다. 청약통장 가입기간이 이십사 개월 이상이 되어야 하고요. 면적별 예치금은 뒤에 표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일 순위 당해는 서울 이 년 이상 거주자고요. 일 순위 기타는 서울 이 년 미만 거주자 및 수도권 거주자입니다. 단지 주요 정보입니다. 주택 유형은 민영이고요. 해당 지역은 서울특별시 이 년 이상 계속 거주자로서 이십이 년 팔월 십육일 이전부터 계속 거주해야 합니다. 기타 지역은 서울특별시 이 년 미만 및 인천 및 경기도 거주자고요. 투기과열지구 및 청약과열지역입니다. 재당첨 제한은 십 년이고요. 전매 제한은 삼 년입니다. 이 전매 제한은 당첨자 발표일로부터 삼 년입니다. 거주 의무기간은 없습니다. 분양가 상한제 적용이 되었습니다. 특이한 점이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었는데도 거주 의무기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거주하지 않으시고 세입자를 두시는 것이 가능하다는 것이 디에이치방배의 큰 메리트라고 볼 수 있겠네요. 민간 택지 유형입니다. 일정은 이십육일 월요일날 특별공급 접수일이고요. 일반 공급 일 순위 해당 지역이 이십칠일 화요일, 일반 공급 일 순위 기타 지역이 이십팔일 수요일입니다. 일반 이 순위가 이십구일 목요일이고요. 당첨자 발표일은 구월달로 넘어가서 발표를 하게 됩니다. 입주는 이십육 년 구월 예정입니다. 공급 대상입니다. 오십구 제곱미터가 약 이백 세대 이상이 나왔고요. 팔십사 제곱미터가 약 구백오십 세대 이상이 나왔습니다. 그 이후에 대형 평수는 이와 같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별 공급입니다. 기간 춘천 특별 공급과 다자녀 가구 특별공급, 그리고 신혼부부, 노부모 부양, 생애최초 특별공급이 총 오백구십사 세대가 물량으로 나와 있습니다. 일반 공급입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서울특별시에 거주하거나 수도권에 거주하는 만 십구 세 이상인 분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 투기과열지구 및 청약과열지역에서는 아래 경우 조건을 만족해야 일 순위인데요. 세대주일 것, 이 주택 이상을 소유한 세대에 속하지 않을 것, 과거 오 년 이내에 당첨된 분의 세대에 속하지 않을 것입니다. 청약통장 가입기간은 이십사 개월 이상을 충족해야 되고요. 예치금액은 여기 보시는 표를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반 공급 당첨자 선정 순서인데요. 일 순위 가점제는요, 지역, 가점, 청약통장 가입기간, 추천 순으로 이어지고요. 일 순위 추천제는 지역, 무주택자 우선 공급, 추첨으로 지원, 진행이 됩니다. 이 순위는 지역에서 추첨으로 진행이 됩니다. 여기서 지역이라 함은 해당 지역 거주자, 서울특별시 이 년 이상 계속 거주자에서 대부분 마무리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 투기 과열지구 플러스 청약 과열지구이기 때문에 전용 육십 이하는 가점 사십 퍼센트와 추첨제가 육십 퍼센트 물량으로 나왔고요. 지금 국평이 속해 있는 육십 초과 팔십오 이하는요, 가점제가 칠십 퍼센트고요. 추첨제 물량은 삼십 퍼센트로 줄어들었네요.
전용 면적 팔십오 초과도 마찬가지로 가점제가 팔십 퍼센트 이상이고 가점제가 팔십 퍼센트고 추첨제가 이십 퍼센트로 줄어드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반 공급 가점표도 같이 넣어드렸는데요. 최근에 좀 비교해 볼 수 있는 래미안 원펜타스 일반 공급 가점 결과가 나왔었는데요. 백팔 세대의 모집에서 십만 명 이상이 지원하면서 약 오백삼십 대 일을 기록했었어요. 그때 오십구와 팔십사에서 당첨자 가점 평균이 최소 칠십이 점에서 팔십사 점을 기록했습니다. 이건 최소와 최고고요. 중간 평균값이 칠십사에서 칠십칠 점 정도가 돼야 당첨자가 안정권으로 형성됐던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게 어떤 점수냐면요. 지금 이 가점표에서 사 인 가구 만점이 육십구 점입니다. 물론 여기에 최근에 청약제도가 개편돼서 배우자의 통장 삼 점을 더한다고 해도 칠십이 점이 만점이거든요. 사 인 가구가. 따라서 래미안 원펜타스가 사 인 가구 만점도 넘어야 되는 칠십사에서 칠십칠 점을 기록했기 때문에 굉장히 놀랐던 결과고요. 이번에 디에이치 방배가 과연 몇 점 가점이 형성될지도 청약 대기자들의 관심이 몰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가장 중요한 분양가입니다. 오십구 에이에서 C타입이 십오 점 일억에서 십칠 점 이억이고요. 팔십사 에이에서 C타입이 십구 점 구억에서 이십이 점 사억입니다. 백일 에이에서 B타입이 이십삼 점 오억에서 이십오억이고요. 백십사 제곱미터는 약 이십칠억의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디에이치방배 청약을 안내해 드렸는데 어떻게 보셨나요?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우리나라 최고 입지 중 한 곳에서 최고 분양 중 한 개가 나왔다는 사실입니다. 지원하실 분들은 자금 계획 잘 세우시고 좋은 꿈 꾸셔가지고 꼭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또 좋은 경제와 좋은 부동산 소식을 갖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